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문구가 있습니다. 수도권 마지막 로또, 가지고만 있어도 노후가 보장된다는 말로 대대적인 홍보에 나섰던 곳, 바로 시흥시 거북섬입니다. 한때는 꿈의 상징이었던 이 거북섬은 현재 유령섬이라는 이름으로 더 자주 불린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 현장을 직접 방문해봤습니다. 거북섬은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인공섬입니다. 해양 레저 복합단지를 만들겠다는 목표로 무려 5,600억 원이라는 거액의 사업비를 들여 조성이 됐는데요. 안쪽에는 무려 5만 평 규모의 세계 최대, 아시아 최초의 인공 서핑장도 갖추고 있습니다. 관광객과 거주민 모두를 만족시키겠다는 전략이었죠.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기대했던 관광객은 고사하고 유동인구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섬에 들어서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텅 빈 신축 건물들이었습니다. 외관은 깔끔한데 안은 너무 깨끗해서 오히려 아무도 들어온 적이 없는 것처럼 비어 있습니다. 한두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점포가 들어서 있는 건물을 찾기 더 힘들었는데요. 거리에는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사람이 있는 곳도 공사 인부들이 대부분이고요. 공사장에서 멀리 떨어지자 편의점을 찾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몇 블록을 지나가야 하나가 나옵니다. 그중 한 건물의 내부로 들어가 봤습니다. 공사가 멈춘 채 방치된 점포들은 먼지와 자재만 가득했으며 일부 건물은 아예 폐쇄된 상태였는데요. 더욱 심각한 곳도 있었습니다. 이곳은 아예 건물 전체가 폐쇄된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총 6층 건물 중 1층은 상가로 2층부터는 주차장으로 운영할 계획이었던 것 같지만 지금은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1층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대부분이 3평 반 정도의 사이즈, 심각한 곳은 1평 반 남짓한 점포들이 약 80개 정도 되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건 지금 이 점포의 분양가입니다. 이 작은 점포의 분양가는 무려 3억 원에 달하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운영 당시 사용한 가구를 그대로 둔 채 방치된 상태죠. 거북섬의 핵심 시설인 웨이브파크는 어떨까요? 제가 방문했을 때는 웨이브파크의 이용객은 찾기 어려웠습니다. 물론 서핑 비수기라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한눈에 봐도 활기를 느끼긴 어려운 분위기였습니다. 이용객이 적다 보니 관리도 잘 되지 않는 모습이었는데요. 내부 에스컬레이터는 운행이 정지된 상태였고 광장과 이어지는 1층 로비에는 아예 문이 잠겨 있었습니다. 외부 광장 쪽 상가는 더욱 심각했습니다. 웨이브파크를 중심으로 입점한 점포들은 물론 쇼핑몰로 계획된 건물도 공실이거나 간판만 달려 있었습니다. 서퍼용품점은 물론 스포츠 아카데미도 영업을 멈춘 상태였는데요.
이쯤 되니 왜 서핑 관광객을 모으기도 어려운 이곳을 해양 레저 도시로 만들겠다고 했는지 궁금해집니다. 사실 서해안은 서핑을 하긴 부적절합니다. 파도가 잔잔하고 수온도 낮아 서핑을 즐기기엔 매력이 떨어지죠. 여름철엔 해파리까지 출몰해 오히려 기피 지역이 되곤 합니다. 반면 강원도 양양은 서핑의 성지로 불릴 정도로 정반대의 환경이고요. 서핑 인프라가 먼저 생긴 게 아니라 서핑객이 먼저 몰려들었고 이에 발맞춰 지자체가 자연스럽게 상권을 키우고 특화 전략을 더했습니다. 하지만 거북섬은 정반대입니다. 인공 서핑장 하나만 믿고 상권 전체를 서핑 중심으로 설계한 구조죠. 서핑객이 많은 여름철을 제외하면 나머지 세 계절 동안 이곳을 찾을 이유는 사실상 사라집니다. 식사할 곳 하나 제대로 없는 환경 속에서 사람들이 떠나고 또다시 상권이 무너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물론 시흥시도 나름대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는 모습을 보이곤 있습니다. 올해 7월 WSL 국제 서핑 대회를 유치한 겁니다. 시흥시는 대회를 앞두고 대대적인 홍보와 준비에 나섰는데요. 하지만 현장을 직접 가보니 과연 이 대회가 거북섬을 살릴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이렇게나 많은 상가가 비어있는데 선수나 관광객이 방문해도 즐길거리, 먹거리, 머물 곳이 거의 없는 겁니다. 숙박시설도 마땅치 않았는데요. 이날 눈에 띈 건 대부분 공사 인력용 단기 임대 숙소뿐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를 떠올리게 합니다. 수백억 원이 투입된 청소년 리더센터는 행사 종료 후 1년 넘게 방치되며 애물단지란 비판을 받았죠. 거북섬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설은 있는데 정작 손님을 맞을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 대회도 일회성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다고 일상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것도 아닙니다. 거북섬을 돌아보며 직접 확인한 병원은 세 곳뿐이었고 검색을 해봐도 한 페이지를 넘기지 않았습니다. 규모도 작아 응급 상황에는 외부로 이동해야 할 수준입니다. 교육시설 역시 초등학교와 중학교만 있을 뿐 고등학교 이상은 섬 밖으로 나가야 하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주변 아파트는 대부분 3, 4인 가족을 상정해 설계됐습니다. 정작 가족이 살기엔 병원도 교육도 부족한 상황인 거죠. 또한 입지적 한계도 뚜렷했는데요. 거북섬은 시화 국가산업단지와 맞닿아 있어 공단 특유의 교통 혼잡과 환경적 문제로 인해 가족 단위로 관광을 선호하기엔 부담스러운 입지입니다. 이 중에서도 교통 혼잡 문제는 인프라 부족으로도 이어지는데요. 현재 거북섬을 대중교통으로 가려면 정왕역이나 오이도역에서 버스를 갈아타고 한참을 들어가야 합니다. 자차가 있어도 일반 도로 중심의 교통망 탓에 정체가 잦아 접근성이 떨어집니다. 당초 시흥시와 국토교통부는 거북섬과 시화 MTV 일대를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 연결해 서울과 수도권 접근성을 크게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현재 해당 구간은 예산 반영이 늦어지고 환경 영향평가 및 실시 설계 지연 등의 이유로 착공 일정조차 불확실한 상태입니다. 결국 거북섬은 관광지로도 거주지로도 쉽지 않은 위치에 놓여 있는 셈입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요? 그 원인은 단순히 상권 실패나 관광 수요 부족 탓이 아닙니다. 거북섬은 시화 MTV 사업의 랜드마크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시화 MTV 개발은 공공기관과 민간 시행사가 PF 방식으로 추진을 했는데요. 건물을 먼저 짓고 분양 수익으로 사업비를 회수하는 구조였죠. 문제는 실제 수요보다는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감만에 의존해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거북섬 내 상가는 대부분 2, 3평 크기로 잘게 쪼개 판매되었습니다. 사실 이 정도 크기에서는 테이크아웃 전문 카페를 제외하면 다른 가게를 운영하긴 어렵습니다. 주방을 만들 공간도 부족하고 기본적인 동선조차 확보되지 않으니까요. 결국 거북섬의 상가는 실제 창업 공간이라기보다 단기 수익을 노린 투자용 상가에 가까웠던 셈이죠. 교통, 인프라, 유동인구도 없는 상태에서 투자용 상업시설만 과잉 공급이 된 것입니다. 2024년 거북섬의 공식적인 공실률은 87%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직접 본 결과 거북섬의 공실률은 95%에 달해 보였는데요. 영업 중인 5%의 상황도 넉넉해 보이진 않습니다. 일부 자영업자에게 폐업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철거를 위해서는 상가 철거 비용, 원상 복구 공사 외에도 밀린 임대료, 대출 원리금, 렌털기기 위약금, 권리금 손실까지 고려해야 하죠. 2024년 기준 자영업자 폐업 비용은 평균 2,300만 원으로 3년 만에 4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가게 문을 닫는 순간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의 현금이 한꺼번에 필요한 거죠. 게다가 폐업을 하게 되면 정책자금과 상환유예 긴급 지원 대상에서도 제외가 됩니다. 다시 말해 정부의 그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게 된다는 뜻입니다. 결국 개점 휴업 상태로 가게 문을 닫지 않은 채 버티는 선택 외에는 없어지는 거죠. 철수가 곧 파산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분양받은 임대인의 처지가 나은 것도 아닙니다. 억대의 비용을 들여 상가를 분양받았지만 임차인을 찾는 것부터 난관이죠. 어렵게 입점한 가게조차 장사가 되지 않아 공실이 되거나 영업을 이어간다 해도 언제 나갈지 몰라 마음을 졸여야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임대인이 철거 비용은 물론 계약 분쟁까지 부담해야 하죠. 월세를 받는다 해도 수익은커녕 유지비도 빠듯한 수준이고 차라리 정리하려 해도 급락한 시세 탓에 손해를 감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폐업도 임대도 매각도 제대로 되지 않은 진퇴양난에 빠진 겁니다.
세계 최초, 아시아 최대라는 화려한 수식어를 단 웨이브파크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열쇠처럼 등장을 했지만 단일 콘텐츠만으로 사계절 수요를 감당하기엔 역부족이었고 나머지 공간은 텅 비게 된 것입니다. 거북섬과 비슷한 흐름을 겪었던 사례는 송도에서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도시 전체를 매립지 위에 조성하며 한국형 두바이를 표방했던 송도는 거대한 청사진과 달리 완공 후에는 여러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대형 국제 업무지구, 컨벤션 센터, 마천루급 상업시설들이 앞다퉈 들어섰지만 실제 수요는 이를 따라가지 못했죠. 상가 공실이 속출했고 자영업자들은 높은 임대료와 낮은 유동인구 사이에서 버티기 어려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이 때문에 송도는 한때 외관은 화려하지만 실속은 없다는 평가를 들었죠. 하지만 이후 송도는 생활 밀착형 인프라를 집중적으로 확충하면서 반등에 성공합니다. 국제학교와 대학병원, 대형 마트와 복합문화공간, 공공기관 이전 등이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정주 인구가 늘었고 실수요 중심의 상권이 형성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북섬은 어떨까요? 아직도 거북섬 곳곳에는 여전히 투자만 하면 노후가 보장된다는 식의 홍보 문구를 내건 분양 홍보관들이 즐비합니다. 겉보기에는 침체된 분위기 속에서도 개발은 계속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새로 짓는 건물도 여럿 올라가고 있고 일부는 대대적인 분양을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과연 이 건물들이 송도의 사례처럼 지역을 실질적으로 살려낼 기폭제가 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인프라와 유동인구가 뒤따르지 않는다면 지금처럼 공실 속에 묻히는 또 하나의 실패 사례로 남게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과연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 건물이 송도의 사례처럼 거북섬을 활성화시켜줄 계기가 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